그래서 젊으시구나.
저 더 젊으시잖아요.
아니, 저는 한 53, 둘 그 정도 봤어.
아이, 이거 무슨 아, 저 제가 그렇게, 아이고.
아, 진짜야. 아니, 진짜.
아, 너무 진짜. 아이고.
이사님은 술에 취해 숲을 뛰어다닐 생각에 너무 신이 난다.
내가 원하는 삶이 이런 건데. 영업비용이 아니라 어떤 뭐 나중에 아니 하서 나 아니 아 땀파이 예 내가
아, 이사님 그러면 안 하신다 그러면 땅 파셔. 땅 파신 다음에 땅 팔아갖고 이거 하세요.
내가 아까 했어요.
아유, 그렇게 살지 말까요.
아니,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맨날
이사님 어디 가고 계신 겁니까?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음성에서 바베큐 파티를 한다고 한다.
<laughs> 좋네요. 진짜 역시. 아.
안녕하세요.
추운 겨울이 지나니 대표님과 이사님은 기분이 너무 좋다.
이사님 그 드실 걸로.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사님은 오자마자 고기와 같이 먹을 잡초 같은 걸 뜯고 있다.
네.
아. <laughs> 계속 뭐 찾아다니시는데요?
이사님 눈에는 땅에 널린 게 먹을거리인가 보다.
와. 이사님 닭송지라는 거 처음 봅니다.
이사님은 식당에서 먹으면 비싼 백숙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네요. 와, 고기 때깔이.
고기 진짜 맛있어.
와. 와.
파는 있다고.
아.
금방이네.
기가 막힌다.
사장님! 아, 괜찮아요. 아, 여기 딱 이거 딱.
나는 이것도 한 사발씩 따로서 먹어보려고 했지.
아이.
역시 남자들은 처음에 술로 기선제압을 하려 노력한다.
잘 익었네, 그게. 응? 하여튼. 아니, 그리고 진짜로 우리 사장님.
피디는 고기의 때깔을 보고 정신이 혼미하다.
저기 우리 사장님이랑 같이.
피디는 백숙이 이렇게 쉽게 만들어진다는 게 놀라울 뿐이다.
젊은 친구들이에요.
아, 좋죠. 그래서 이사님이 그래서 젊으시구나.
이 젊은 친구들 이렇게 살다 보면은요, 젊어지는 것 같고, 저 더 젊으시잖아요.
아니, 저는 한 53, 둘 그 정도 봤어.
아이, 이거 무슨, 아, 저 제가 그렇게, 아이고, 아, 진짜, 너무 진짜.
아, 진짜야.
아이고.
두 분의 만담은 정말 유튜브를 보는 것보다 재미있다.
그럼 못 먹어.
아니, 근데 이렇게 따르는 것도 일이요.
아니, 저렇게 먹으면,
일단 안 주잖아요, 그죠?
맛있게 먹으면
저렇게 먹는 거는,
건축주의 선제 공격에 이사님은 당황을 한다.
그때 이사님이랑 사장님이랑 같이 가자고.
네. 여기 저수지까지 한 바퀴 돌아봐요, 여기까지.
이따 이제 먹고 돌아야지.
아, 못 돌아줘.
이 저녁 12시까지 어디 뭐 듣고 이거 한 바퀴 돌아야지.
무슨 소리나 지르고 다녀야지, 여기서. 와 하고. 여기 관리인들 없지요?
저녁에는 퇴근해요.
아, 그래?
예.
술 먹고 뛰어다니지.
뭐 소리 지르면 노래.
이사님은 술에 취해 숲을 뛰어다닐 생각에 너무 신이 난다.
아, 좋네. 밖에서 먹으니까. 아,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이 이런 건데.
진짜 빠꾸에서 이렇게 온 건 처음이야, 진짜. 난생 처음이야, 빠꾸에서. 그리고 또 이렇게 만나서 같이 소주도 한잔 하고 싶더라고.
당연히요. <coughs> 제가 보기에 저 저수지까지 박 때립니다.
이거 녹화되죠?
그건 저 공무원생활 도시계, 예?
네.
제가 보십시오.
나중에 10년 뒤에 안 되면 얘기하세요.
그러면은 <coughs> 건물 저는 거,
도시계획과 있었어요?
네?
도시계획과 있었어요?
아, 요직이만 계셨습니다.
아, 제가 이 공무원생활 1급 비밀을 치고 있어요.
요직이만.
1급 비밀.
2급이잖아요. 왜 뻥치나?
아, 예?
2급이 아니에요? 2급? 2급이라고 했잖아요. 2급.
아, 2급 같다, 1급 같다.
여기 이제 국물을 또 시원하게 먹으면.
아.
네, 그래서 아까 전화한겨.
아.
응.
야. 내가 볼 때 여기 하면은 내가 계속 와야겠다.
아, 좋아.
이사님, 우리 사장님이랑 맨날 맨날 술 먹을 것 같아. 아, 이거 안 해서 너무.
이사님이 좋아하는 것만 있는 음성이 대표님은 불안한가 보다.
영업, 뭐, 영업비용이 아니라 어떤 뭐, 나중에, 아니, 가서, 나, 아니, 아, 맞아, 딴 예.
근데 여긴 너무 아까워. 아, 이사님 그러면 안 하신다 그러면 땅 파셔. 땅 파신 다음에 땅 팔아갖고 이거 하세요.
내가,
내가 아까 있어요. 아, 여기가 도로가 난데.
아, 나 이런 것 좀 배워야 되겠어. 진짜.
부동산에서 도로가 난데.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집이 하나 있었어.
얼마에 사셨어요?
예.
얼마에 사셨어요?
집이 하나 있었어.
예.
그리고 이 집을 통해야지 그 땅을 들어가는 거야.
아니, 이거 얼마 사셨어요? 돈이 궁금한 거예요. 얼마에 사셨어요?
그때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2년 있다가 내가 조금 먹어 바로 팔아버렸어.
예.
그 얼마?
아니, 그것까지 말 못해. 내가 조금 먹었다니까. 세금 내고.
아, 아니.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거 지금 봐봐.
먹었다는 얘기네.
조금이 아니라 내가 볼 때
그렇지. 그렇지.
아니요, 그렇게는 아니고. 거기서 조금 먼저 왜 그러냐면, 뭐냐면,
술을 마시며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 공부를 해본다.
아유, 아유, 그렇게 살지
아, 영업을 하시는 이유가
아니,
마세요.
있으시네요.
그때 당시는 도로가 안 났었어요.
아, 진짜.
그때 당시에 도로가 안 났어.
아니, 그러니까 그 정보를 어떻게.
그게
딱 이렇게 싸고.
와, 백수 미쳤다.
야, 미친 거보다도. 야.
아, 좋네요. 그래서 솔직히 캠핑장으로만 하기에는 이거 좋다. 네.
아이고, 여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오셨습니다.
음성 땅을 사서 노후를 대비하고자 했던 이사님의 상상은 물거품이 되었고 컨셉 회의를 하며 음성 건축주는 노후 대비를 준비한다고 한다.